여러 가지 일들을 많이 하셨어요, 보니까.
네.
그죠?
네.
음,
제가 좀 말을 좀 더듬습니다.
아무 시간 상관, 예, 천천히 천천히 하시면 되니까.
네.
어, 30대에는 유골함을 갖고 와서 한국에다 파셨어요?
네. 우리 시아버지가 <clears throat> 북경에서
예.
그 노란 옥 있잖아요.
노란 뭐요?
노란 색깔 옥.
예, 예,
그걸 아버지가 밑에 옛날에 목욕탕 같은 데 보면 밑에 막 그거 옥돌 해가지고 그런 걸 했다니까.
예,
아버지가 제일 처음 들어와 오셨거든요.
예.
시아버지가요.
아,
그래가지고 이제 유골함을 아버지가 발명해가지고 우리 엄청 많이 팔았어요. 예.
어,
북경에서 하고 이제 상해에서는요 그거 게르마늄 있다니까 그거 해가지고 정말 돈 많이 벌었어요.
예, 예. 음, 40대는 요리 쪽으로 일을 하셨고,
예. 이제 30대 돈이 많으니까 남편이 이제 <laughs> 그 이혼했어요.
예.
남편하고 이혼했어요.
아,
그래가지고 이제 혼자서 살려고 요리를 부산 살 때 요리를 많이 배웠었거든요.
어,
시간도 많고 뭐 돈도 많고 이러니까 그때 한 걸 갖다가 이제 <laughs> 그 식당 같은 데서 처음에 하다가 제가 식당을 하고 싶어가지고 그래 했거든요.
예. 어, 예.
하다가 또 요양병원 이런 데 있다니까 가서 네 가가지고 또 일하고 그랬었어요.
예, 예. 지금은 그러면 남편이랑 비닐하우스를 같이 하려고 했는데, 예,
이제 새로 네 그 사람은 일을 안 하는 사람이더라니까 일을 너무 못해요.
예, 예, 아,
<laughs> 그래가지고 좀 집에 일이 있어가지고
예,
계속 없어서 그거는 그걸 잘 됐는데 일을 안 하려 하더라고요.
예,
그래서 이제 그만두고 네 식당 할 때는 또 너무 잘 됐는데 그것도 안 하려고 <laughs>
아, 어? 식당도 잘 됐는데,
너무 잘 됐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혼자서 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있다니까
예,
예, 이제 관장님 그 유튜브 보고 이렇게 오게 됐어요.
그러면 지금은 비닐하우스도 안 하시고,
네. 그래가지고 이제 회사, 우리 집에 오는 손님이 그 창호 만드는 큰 회사를 하고 있었어요. 우리 식당 앞에요.
예,
그 사장님한테 부탁해가지고 취직 좀 시켜달라고 하니까 또 우리 둘이 시켜줬어요.
예, 어,
그래가 우리 딸이 이제 작년 10월 달에 그 안면마비가 와가지고 한국 들어왔거든요.
예, 예,
그래가지고 애기 놓고 저번 주에 갔어요. 그런 애기도 가졌고 병원 같은 데 가야 되고 이러니까 운전을 못 하니까요, 걔가.
예, 예, 예,
그러니까 내가 운전해가지고 다녀야 되니까 회사 그만두고 우리 아저씨는 계속 이제 회사 다니고.
예. 아, 그 회사 다니고, 그럼 만약에 장사를 하게 된다고 그러면 저희가 그 문자로도 말씀을 드렸지만 아무래도 이쪽 근처에서 하시는 게 소득이 좋거든요.
네, 맞습니다. 괜찮아요.
근데 어떻게 하시려고?
여기 보니까 지역에서 올라오신 분들 있대요, 보니까요.
예, 많아요. 많긴 해요.
네, 그냥 그렇게 하면 돼요. 이제 나이도 많고 이런데 뭐 <laughs> 가겠습니까? 혼자 살
남편분하고 이렇게 해도 괜찮나?
괜찮습니다.
아,
이제 돈이 하나도 없으니까 뭘 우리가 너무 준비도 안 돼 있고 그러니까 돈을 좀 많이 벌어야 될 것 같아서.
예. 빚이 많은 건 아니고요.
빚은 없어요. 예.
아, 그 다행이시네. 빚은 없으셔가지고.
네. 이번에 애들이 와가지고 엄마 여기서 여기 있을 동안 좀 우리가 있어도 되냐는 게라 그래 그러면 엄마가 돈이 없는데 생활비는 너가 내라 하는데 그게 너무 힘들었어요 진짜.
예.
안 그렇겠습니까, 그지야?
아, 그쵸.
그래가지고 아, 엄마가 돈이 없어가지고 <laughs> 좀 그렇다면서 <laughs> 둘이서 울고불고 그랬었어요.
아이고. 따님은 지금 어느 나라 사세요?
뉴질랜드 살아요.
예, 뉴질랜드요?
네.
좋은 동네 사네. 좋은 나라.
안 좋습니다. <laughs> 한국이 더 좋습니다.
아, 그래서 한국으로 애 낳고 왔다가 잠깐 왔다 다시 또.
아니에요. 안면마비. 구안와사가 와가지고 있다니까.
예.
그 나라는 구안와사를 못 고쳐요.
아,
그래 한국 와가지고 고쳤어요.
아.
네.
그러면 다시 안 내려가고요?
이제 아니 그때가 임신 5개월에 왔거든요.
뉴질랜드 안 가고?
그래가지고 이번에 아기 놓고 저번 주에 갔어요.
아,
그러면 딱 100일 정도 됐거든요.
어.
비행기 이제 애들 탈 수 있는 그게 있답니까?
그죠. 개월수가 있죠.
네, 그러니까.
예. 아, 아이고. 아, 외국에선 구하나사를 못 고치니까.
네.
아,
엄마 하면서 울고 왔는데 가라 할 수도 없다 아닙니까, 맞지?
그렇죠.
그러니까 너무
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나 보다.
좀 <laughs>
따님이 어렸을 때부터 외국에 나가서 그냥 살았나 봐요.
네. 그 이제 얘가 고등학교 다닐 때 그 대학을 그냥 들어갈 수 있는 애였어요. 공부를 엄청 잘해가지고 예.
예, 예.
그때 미용고를 다녔거든요. 부산에 있는 미용고요.
아,
그래서 자격증을 하다가 그 한 11개 정도 땄을 겁니다. 그때는 이제 돈이 있으나니까 오만 거 다 시켰어요.
예.
미용에 관한 거. 그래 일러스트 이런 것도 잘하고 뭐 오만 거 다 해요.
어,
그래가지고 최우수 받으면 그 학교에서는 원광대도 그냥 수시로 들어갈 수 있거든요.
네.
지가 하고 싶은 그 대학을 갖다가 했는데 제가 대학을 안 나와가지고 그 뭘 조금 돈을 넣는 게 있는데 그걸 못 냈어요.
음,
그래가지고 이제 졸업하고 나가지고 바로 워킹홀리데이 내가 가라 했어요.
아,
제가 외국을 나가보니까 잘 안다니까.
아, 예.
이 가위만 들고 가면 돈 벌 수 있다고 나가라면서 <laughs> 한국 있으면 이제 엄마도 이혼해가 혼자 살고 이러니까 우리 딸은 억수로 욕심이 많은 애라서 좋은 남자한테 시집을 못 간다니까.
음, 네,
그러는데 엄마가 혼자 있으니까 이제 그것 때문에 계속 나가라 해가지고 바로 고등학교 졸업하고 15일 뒤에 있다니까 필리핀 세부로 바로 나갔거든요.
예, 예.
이제 그 가가지고 호주로 가가지고요. 호주 가가지고 좀 살다가 뉴질랜드 가가지고 대학 다니고 지금 영주권 다 따고 저거는 편안하게 살고 있어요.
음,
<laughs>
음. 어머니가 이제 문제네.
맞습니다. <laughs> 딸이 그래요.
아, 근데 이 트럭 장사가 생각보다 힘든 일이 많아요. 힘든 일이라는 게 육체적으로 힘든 일도 있지만 스트레스가 어마어마해요. 왜냐하면 이게 단속이라는 게 있잖아요. 우리는 아무래도 이게 어떻게 보면 도로교통법 위반이다 보니까 이리저리 쫓겨다니는 게 이게 장난이 아니에요. 그리고 기존의 상인들도 좀 많이 좀 이렇게 하고 하다 보니까 좀 우악스럽게 나오다 보니까 여성분이 하기에는 또 보니까 좀 우악스럽게 생기신 분도 아니고 그래가지고 나가면 부닥치면 힘들지 않을까 해요. 제가 그냥 솔직한 얘기로.
음.
나가면 그런 게 스트레스예요, 정말. 다른 게 스트레스가 아니라 또 자리를 잡으려면 아무래도 좋은 자리라는 게 아무래도 좀 단속도 있고 또 기존 상인들도 막 뭐라 할 것이고 특히 가게들이 그래요. 내가 내 장사가 안 되면 장사가 안 되면 아무 말도 안 해요. 상인들도. 그냥 저러다가 안 오겠지 하는데 장사가 잘 되면 그게 그렇게 배가 아파요. 그래서 엄청나게 싫어해요.
음.
그러다 보니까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같이 말싸움도 하고 때로는 뭐 하는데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뭐 말할 막 진짜 울면서 들어온 일이 허다해요. 이게 밖에 나가서 막 그런 일 한번 겪으면 이런 면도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. 그러면 그 창호회사 거기서 일하실 때는 급여가 어느 정도셨어요?
아, 잔업하고 이러면 270만 원에서 한 300만 원 정도. 근데 그 20대하고에 30대하고 그런 애들만 있거든요.
예, 그렇죠.
외국인 애들이야. 그런 애들하고 안 돼요, 저는. 그래, 만약에 이제 요리를 하게 되면, 또, <laughs> 그냥,
식당 같은 걸 하면 참 잘하실 것 같은데 진짜.
<laughs> 그래서 나중에 이제 우리 집을 갖다가 민박집으로 고쳐가지고, 나중에 이제 네, 그렇게 <laughs>
예. 어. 요즘에는 그런 데 있더라고요. 뭐 얘기 나왔으니까 근데 민박을 하는데 미- 예, 밥까지 다 주는 집이 있더라고요.
밥까지 다 주고요. 네네.
그래가지고 밥을 다 주는데 막 고기 무한으로 주고 해가지고 1인당 얼마 받고 예, 뭐 1인당 18만 원인가 달라고 그러더라고요.
맞습니다. 맞아요.
물어보니까.
맞아요. 요즘 그 정도 해가지고 10만 원까지 있다니까. 그렇게 해가지고.
근데 그게 더 나은 것 같아요. 내가 봐도 고기 주고 다 해주는데 그냥 세끼 주고 밥 세끼 기본 주고 아 저녁하고 예, 두 끼 저녁하고 아침 주고
네. 네. 네.
어 그게 나은 것 같아 보니까 밖에 사 먹을 바다.
맞아요. 맞습니다. 맞아요.
그 사람들도 그렇게 해서 소득 올리면 좋고 아예 그냥 자기네들이 만들었더라고 식당을.
<laughs> 맞아요.
그런 데가 요즘 좀 핫하더라고요. 좀 특이하게.
요즘은 다 그래 합니다.
예, 요즘에 보니까 삼겹살을 항아리에다가 화덕처럼 해서 그렇게 해서 익혀서 딱 주더라고요.
옷은 맛있겠다, 그지?
예, 기름을 쭉 빼가지고 그러니까 불을 안 피고 자기네가 화덕에다가 다 해주는 거예요.
음, 음,
그래서 고기 달라고 그러면 해서 주고 손님들한테 이렇게 그러니까 관리도 쉽고 그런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 주인이 자기가 화덕에다 하니까 항아리 같은 데 불을 해가지고 뭐 몽고처럼 화덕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예, 그렇게 해서 자기네가 하니까 또 사람들은 특이하니까 오더라고요.
음. 네네네. 어, 그래, 맞아요. 아,
그렇게 해서 반찬 맛있게 하면 거기다 뭐 쌈하고 반찬 좀 김치만 주면 되잖아요. 밥하고 찌개하고.
맞아요.
아침에 해장할 수 있는 거 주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너무 많이 오더라고요.
네, 맞아요. 우리 집 그 옆에 보면 그게 있거든요. 밭이 있어요.
아,
<laughs> 관리를 못 해가지고.
그런 거 한번 얼핏 들어보니까 정부에서 지원도 좀 해주고 그런다 그래도 지역에서 알아보면 정부 지원도 나오고 대신 자기 땅이 있어야 된다 그러더라고요.
음, 음,
좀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게 첫 번째, 이게 아무래도 노점이다 보니까 그런 거 아까 좀 전에도 말했지만 그런 스트레스 그런 걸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되고요.
네, 네.
그다음에 저희가 어떤 식으로 교육이 되냐면 이거 물어보기 전에 한 달에 수익은 어느 정도를 생각을 하신 거예요? 한 달 평균 내가 이 정도는 벌어야겠다 하는 수익은?
음, 그 1개월 때는 그 한 300만 원이나 한 500만 원 정도 그 정도 하고 3개월 정도 되면 한 700만 원 정도 <laughs> 그렇게 계속
네. 생각을 뭐 어려운 거는 아니에요, 솔직히 여기서.
네,
근데 쉬운 것도 아니지만 본인이 노력만 하면 그 정도는 뭐 불가능한 건 아니에요.
네.
저희가 5월달, 지금 아직 6월달이니까 정산표를 안 보여드리고 5월달 거 정산표를 보여드려 볼게요. 5월달 저희 팀들이 이제 정산한 거예요.
음,
수익하고 매출하고 이렇게 본 거거든요.
음,
이거 불가능한 금액은 아닌데 그만큼 이분들도 엄청나게 뭐 도로에 나가면 스트레스 많이 받아요. 그런 거는 아셔야 돼요. 쉽지가 않아요. 사람들이 그렇다고 이게 대단한 일도 아니에요. 제가 그냥 면담 오셔서 하는 얘기인데, 제가 트럭 장사를 했던 이유가 왜 그러냐면 뭐 망해서 했던 것도 있지만 그래도 여기서 희망이 있다고 생각한 게 왜 그러냐면, 길거리에 나가보니까 아마 그쪽에서 보신 트럭 장사들도 대부분 그럴 거예요. 내가 본 트럭 장사들은 대부분 트럭 옆에 트럭에 앉아 있거나 의자에 앉아 있거나 그런 사람들이에요.
맞습니다. 맞아요.
대부분은 쓰레빠 질질 끌고 다니고, 예, 자기네들끼리 얘기하고, 저런 사람들을 내가 경쟁 상대로 한다는 게 너무 희망적이었어요.
맞아요. 모여가지고 또 밥 먹고 술 먹고. 음,
난 저 사람들보단 저런 행동만 안 하면 되는 거야. 대단하게 노력하는 사람들이 아니잖아요. 근데 그들은 열심히 한다고 그래요. 자기네들끼리의 그 무리들의 기준에서 보면 자기네들끼리. 그런데 왜 그들이 그걸 못 벗어나냐? 그렇게 지내기 때문에 못 벗어나는 거예요. 예를 들면 그런 거랑 똑같아요. 제가 봉사활동으로 쪽방촌을 예전에 한번 갔다 온 적이 있는데 너무 놀랬던 게 뭐냐면 아침부터 술을 먹고 있어요.
어, 네.
그 사람들은.
아, 맞아요.
근데 그 사람들이 술을 끊기 위해서는 제일 좋은 방법은 거길 나와야 돼요. 쪽방촌으로.
음,
거길 뛰쳐나와야 돼요. 그 사람들이 옆에 있으니까 일하기도 싫고 술 먹는 게 당연한 것처럼 느껴지는 거예요.
맞아요.
본인은.
환경이 그렇게 되니까요.
예. 일하러 나갔다 오면 정말 열심히 산 사람이야, 이 사람은.
음,
근데 안 그러거든요. 거기에 내가 여기서 맨날 술 먹고 내 인생이 바뀌어보고 싶다고 생각한다면 거기 있는 사람들 중에 누구 하나라도 그 쪽방촌을 먼저 벗어나야 돼요.
음.
그래야 자기 인생이 바뀌기 시작한 첫걸음을 떼는 거거든요. 근데 그들은 그런 것도 길거리에서 본 트럭 장사들은 그것조차 안 하는 거죠. 그래서 제가 희망이 있다고 생각하고 이걸 한 거예요.
대단하신 것 같아요.
이 장사가 그래서 그만큼 뭐 대단한 건 아니에요. 다만 스트레스 받는 거, 저는 그 정도는 감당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아까 보셨지만 아까 1,000만 원 넘게 보시는 분이 1,000만 원, 뭐 900만 원, 800만 원 버시는 분이 60세 후반이에요. 69세예요. 69세에 그 정도 벌 수 있는 일이 어디 있겠어요.
맞습니다.
그만큼을 벌기 위해서는 그만큼의 무게를 감당해야 되는 거예요. 그게 뭐 직장에서 그 정도 벌 수 있는 일은 없어요.
맞습니다.
아무데도.
맞습니다. 요즘 없어요.
삼성도 69세 써주는 데가 없어요.
맞아요.
대기업도.
맞아요.
근데 그렇게 벌 수 있다면 그 정도의 스트레스는 자기가 감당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
맞습니다.
이 일도 마찬가지예요. 내가 그걸 감당하는 만큼 내 가치는 높아지고 내가 그걸 감당하지 못한 만큼 내 가치는 떨어지는 거예요. 이게 대단한 일을 하는 것도 아니에요. 보면 정말. 딱 몇 가지만 말씀드려요. 첫 번째, 꾸준해야 된다. 내 기분 같은 거 감정에 동요돼가지고 일을 막 안 나오고 나오고 이런 거 필요 없고, 두 번째로 그냥 시키는 대로 3개월만, 최소 3개월만 하면 된다. 왜? 3개월 지나고 나면 이게 점점 습관이 돼요. 근데 그 3개월 동안 나를 바꾸는 과정이라고 생각하고 하면 좀 힘들 수가 있어요.
네.
근데 그 기간이 좀 3개월이 버겁더라도 그것만 버티면 점점점 쉬워진다는 거. 그 두 가지만 하면 아마 버텨내는 건 어렵지 않아요. 근데 다시 한번 말하지만 그 스트레스는 어마어마하다. 근데 그것도 3개월이 지나면 별거 아니다. 그 스트레스가 단속 뭐 이런 거 별거 아니었다는 게 3개월이 지나면 딱 느껴진다는 거죠.
<laughs>
본인도 뭐 질문할 거 없으시면 잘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판단을 하셔서 저한테 문자를 주시면 돼요. 아무래도 교육비도 들어가고 트럭도 준비해야 되고 이것도 창업이잖아요. 어떻게 보면 작은 의미에서 보면.
맞습니다.
근데 이 작은 거에서 창업이라지만 또 투자되는 돈도 있고 한데 이 제대로 못하게 되면 또 실망감도 커질 거란 말이에요. 그래서 잘 한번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그다음에 판단을 하셔라.